이제 요 한글로 바꿨으니까 요 상단에 있는 메뉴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 상단에 있는 Add Frame이라는 거는 프레임과 관련된 메뉴를 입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Add Frame을 선택을 하면 이 프레임은 이 틀이라는 뜻이잖아요. 새로운 어떤 텍스트 상자라든가 이런 프레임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Add Frame을 선택하면 이 Text Add Frame이라는 곳을 클릭하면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고요. 여기 뭐 이런 식으로 텍스트를 바로바로 입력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 프레임으로 선택된 거는 요 보시면 이 프레임의 이쪽 화면에 그 패스라는 게 자동으로 지정돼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프레임으로 지정을 하면 이 프레임은 자동으로 이 화면 보이시죠? 자동으로 한 장의 그 움직이는 화면으로 장면 하나로 자동 선택이 됩니다. 이 자동 선택된 거는 여기 보면 1번하고 2번 있죠? 여기가 1번, 2번 이렇게 매칭되는 겁니다. 자, 1번, 2번 이런 식으로 매칭이 돼요. 그래서 프레임 메뉴를 선택하면 화면이 자동으로 순서가 지정된다. 자, 프레임 중에 이 레이아웃이라는 게 있는데요. 레이아웃 클릭하면 프레임이지만 어떤 형태의 그 먼저 세팅되어 있는 그런 형태의 레이아웃을 쓸 수 있습니다. 즉 이런 서클형, 여기 보면 유형들 있죠. 리니어 프로세스, 이게 순차적으로 진행하는 이런 형태를 할 수도 있고요. 뭐 결론을 내는 그런 유형, 그 다음에 줌, 디테일, 비교하는 것들, 대조시키는 것들, 이런 원형 유형, 원형의 유형 등등과 같은 이런 형태의 미리 세팅되어 있는 레이아웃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레이아웃을 하나 선택하면 네, 자동으로 이렇게 순서대로 이 전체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순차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메뉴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레이아웃이라는 메뉴를 잘 활용을 하시면 유용하게 그 어떤 손쉽게 메뉴들을 추가 삭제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클릭을 하면 또 그 다음에 이어지는 레이아웃을 지정할 수 있겠죠.
그쵸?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 보면 또 쭉 순서대로 이런 레이아웃들이 자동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레이아웃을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아무래도 좀 손쉽게 프레지의 어떤 그 구조와 패턴들을 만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레이아웃을 쓸 수도 있고요. 이거는 자동화된 레이아웃이고, 그 다음에 add frame 중에서 이 bracket 프레임은 이런 유형, 예, 이런 꺽쇠 유형의 프레임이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프레지는 동그라미 유형, 예, 동그라미 형태의 그 프레임이고, 그 다음에 사각형 프레임, 그 다음에 빈 프레임, 실제 화면상에서는 나타나지 않는 빈 프레임입니다. 그러니까 투명 프레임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프레임들이 있는데, 이 프레임도 이 프레임의 이 꼭지점이나 이 근처에 이 꼭지점으로 가면 이 꼭지점에 따라서 프레임의 크기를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리고 이 프레임을 선택하면 마찬가지로 zebra 메뉴가 나오고요. 이 zebra 메뉴를 클릭하면 이 꼭지점을 이동해서 수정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메뉴가 활성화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그 꺽쇠 모양의 그 프레임은 이렇게 되고요. 뭐 예를 들어서 네모 모양의 프레임을 선택을 하면 이 네모 모양의 프레임을 또 이런 식으로 수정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나타나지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아까 화면을 보셨을 때 그 잠깐 나오긴 했는데요. 이 프레임을 만들 때 하나 그 재밌는 게 프레임을 하나 이렇게 쭉 그리다 보면은 여기 화면에 보면 4:3 이렇게 나오죠. 자, 가로로 이렇게 만들어 볼까요? 4:3. 예, 없죠. 이렇게 비율이 맞지 않았을 때는 잘 안 나오는데 비율이 어느 정도 맞는다 싶으면 4:3이라고 해서 이 그 숫자가 보일 겁니다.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은 일반적으로 이 프레지를 만든 다음에 빔 프로젝터 같은 데 쏴서 프레젠테이션을 하는데요. 빔 프로젝터는 4:3 비율로 화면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4:3이라는 글자가 나오도록 4:3이라는 글자가 나오도록 이렇게 그 프레임을 만들어주면 이렇게 만들어진 이 화면은 그 빈 프로젝트에서 4:3 비율의 빈 프로젝트에서 화면에 꽉 차게 나올 수 있게 그 제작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프레젠테이션에 최적화된 도구이기 때문에 저런 4:3과 같은 빈 프로젝트에서 보이는 유형까지도 고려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프레임에 대한 메뉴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엔 테마. 테마는 아까 한글 폰트를 쓸 때 지금 현재 요렇게 세 가지 종류의 한글 폰트가 현재 시점에서 나와 있네요. 예, 이렇게 테마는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예, Customize Current Theme 해가지고 그 현재 구성하고 있는 테마에 여러 가지 그 색깔이라든가 도형 유형들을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색깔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뭐 타이틀 색깔, 백그라운드를 뭐 이런 식으로 뭐 회색으로 바꾼다든지 뭐 이런 분홍색으로 바꾼다든지 등등의 옵션을 조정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3D 백그라운드는 뭐냐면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고정시켜 놓고 오브젝트들만 왔다 갔다 거리면서 3D 효과를 낼 수 있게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로고도 커스터마이징 할 수가 있어요. 예, 로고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등의 그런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타이틀 색깔, 여기 화면에 바로바로 바뀌는 거 보이시죠? 이런 타이틀 색깔도 조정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서브타이틀 색깔도 바뀌죠. 예, 서브타이틀 색깔도 바뀔 수 있고, body 색깔도 바꿀 수 있는, 예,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만의 테마들을 만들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서클 색깔도 그쵸, 빨간색으로 바뀌고, blanket 색깔도 이렇게, 예, 바뀌죠. 그리고 이제 화살표 색깔, 예, 바뀌고, 그 다음에 이런 그 마커 형광펜 모양의 색깔도 여기 보시면, 예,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할 수가 있고, 뭐 done 누르면 현재 지정했던 그 지정한 테마의 색상으로 이게 한꺼번에 쫙 바뀔 겁니다. 예, 지금 인터넷 속도가 조금 느린 것 같아요. 예, 변화가 잘 안 되네요. 플러그인 중, 예, 그렇죠. 이렇게 또 바뀌었죠. 한꺼번에 테마가 쫙 바뀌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테마들을 만든 다음에 이 현재 테마를 나의 이름에 걸맞는 테마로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다양한 유형의 나만의 특색을 갖는 테마로 지정을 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네, 테마 메뉴는 그런 기능을 하고요.